하나님 말씀은 에스겔서 이십 장 이십칠 절부터 사십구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그런즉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희 조상들이 또 내게 범죄하여 나를 욕되게 하였느니라. 내가 내 손을 들어 그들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들였더니 그들이 높은 산과 모든 무성한 나무를 보고 거기에서 제사를 드리고 분노하게 하는 제물을 올리며 거기서 또 분향하고 전제물을 부어 드린지라. 이에 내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다니는 산당이 무엇이냐 하였노라. 그것을 오늘까지 바마라 일컫느니라. 그러므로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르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희가 조상들의 풍속을 따라 너희 자신을 더럽히며 그 모든 가증한 것을 따라 행음하느냐? 너희가 또 너희 아들을 화제로 삼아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며 오늘까지 너희 자신을 우상들로 말미암아 더럽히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내게 묻기를 내가 용납하겠느냐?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너희가 내게 묻기를 내가 용납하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스스로 이르기를 우리가 이방인 곧 여러 나라 족속같이 되어서 목석을 경배하리라 하거니와 너희 마음에 품은 것을 결코 이루지 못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능한 손과 편 팔로 분노를 쏟아 너희를 반드시 다스릴지라. 능한 손과 편 팔로 분노를 쏟아 너희를 여러 나라에서 나오게 하며 너희의 흩어진 여러 지방에서 모아내고 너희를 인도하여 여러 나라 광야에 이르러 거기에서 너희를 대면하여 심판하되 내가 애굽 땅 광야에서 너희 조상들을 심판한 것 같이 너희를 심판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너희를 막대기 아래로 지나가게 하며 언약의 줄로 때려 어, 매려니와 너희 가운데에서 반역하는 자와 내게 범죄하는 자를 모두 제하여 버릴지라. 그들을 그 머물러 살던 땅에서는 나오게 하여도 이스라엘 땅에는 들어가지 못하게 하리니 너희가 나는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내 말을 듣지 아니하려거든 가서 각각 그 우상을 섬기라. 그렇게 하려거든 이후에 다시는 너희 예물과 너희 조상들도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지 말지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이 그 땅에 있어서 내 거룩한 산 곧 이스라엘의 높은 산에서 다 나를 섬기리니 거기서 내가 그들을 기쁘게 받을지라. 거기에서 너희 예물과 너희가 드리는 것 열매와 너희 모든 성물을 요구하리라. 내가 너희를 인도하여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나오게 하고 너희가 흩어진 여러 민족 가운데에서 모아낼 때에 내가 너희를 향기로 받고 내가 또 너희로 말미암아 내 거룩함을 여러 나라의 목전에서 나타낼 것이며 내가 내 손을 들어 너희 조상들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 곧 이스라엘 땅으로 너희를 인도하여 드릴 때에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알고 거기에서 너희의 길과 스스로 더럽힌 모든 행위를 기억하고 이미 행한 모든 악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미워하리라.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너희의 악한 길과 더러운 행위대로 하지 아니하고 내 이름을 위하여 행한 후에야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얼굴을 남으로 향하라. 남으로 향하여 소리내어 남쪽에 숲을 쳐서 예언하라. 남쪽의 숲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너의 가운데에 불을 일으켜 모든 푸른 나무와 모든 마른 나무를 없애리니 맹렬한 불꽃이 꺼지지 아니하고 남에서 북까지 모든 얼굴이 그슬릴지라. 혈기 있는 모든 자는 나 여호와가 그 불을 일으킨 줄을 알리니 그것이 꺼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기로 내가 이르되 아하, 주 여호와여, 그들이 나를 가리켜 말하기를 그는 비유로 말하는 자가 아니냐 하나이다 하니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듣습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잘 깨달아 알게 도우소서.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대로 믿고 따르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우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가 어제 살펴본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항상 하나님 앞에서 범죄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에스겔 당시 이 이스라엘 백성들만 범죄한 것이 아니고 조상들도 항상 범죄했어요. 그러니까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항상 범죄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 애굽에서 번성하게 하셨을 때에도 하나님만 믿은 것이 아닙니다. 그 애굽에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애굽의 우상들을 아주 잘 믿고 따랐습니다. 하나님이 회개하라 그랬는데도 회개하지 않았죠. 그런데도 하나님이 은혜로 애굽에서 건져 주신 거예요. 애굽에서 건져 주셔서 광야 생활을 하게 하실 때에도 역시 광야에서도 이제 우상을 섬겼습니다. 그 광야에서도 범죄를 한 거예요. 근데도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시고 용서하시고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신 것이죠. 근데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이십칠 절부터 읽은 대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또 범죄를 한 거예요. 어, 우상을 섬길 만한 곳이 있으면, 아, 이 어떤 뭐 나무 아래에서 바위 아래에서 아, 이 자리가 좀 괜찮다 싶으면 거기에 여지없이 산당을 지어놓고 우상을 섬겼습니다. 그리고 우상을 섬길 때 심지어 자식을 불태워 죽이기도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어, 삼십일 절에도 보게 되면 너희 아들을 화제로 삼아 불 가운데로 지나게 했다 이렇게 했는데 이것이 자식을 불태워 죽인 거예요. 그러니까 자신의 소원을, 부모의 소원을 이루기 위해서 자식을 불태워 죽이는 것이 그게 이스라엘 백성들이죠. 이것이 또한 오늘 우리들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우리들은 자식을 불태워 죽이면 죽이진 않죠. 절대 그렇게 하지 않지만 자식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게 하고 하나님을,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지 않게 하고 오히려 이제 아, 이 세상 돈이 최고다, 뭐 인맥이 최고다, 학맥이 최고다, 그거 있어야 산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보다도 세상 것을 더 의지하게 한다면 그게 자식을 산채로 우상에게 세상에 바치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문제는 이제 이렇게 조상들이 악한 죄악을 어, 졌는데 에스겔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렇게 악한 죄악을 따라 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에스겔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 우리는 죄 없는데 하나님이 이제 조상들의 그 죄를 우리에게 뒤집어 씌워서 우리가 이렇게 고생을 하고 있다, 억울하다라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원망불평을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오늘 본문을 보여주시면서 조상들만 죄진 게 아니라 그 조상들의 그 죄를 너희가 동일하게 죄를 짓고 있다라고 하나님이 이렇게 에스겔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책망을 하는 것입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왔어요. 그래서 이제 하도 가나안 땅에서도 범죄하니까, 항상 범죄하니까 하나님이 이들을 치셨죠. 그래서 바벨론 포로가 되게 하셨습니다. 근데 포로가 되었으면 우상을 숭배한 것 때문에 하나님의, 하나님을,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한 것 때문에 포로가 됐으면 회개하고 돌이켜야 되는데 포로가 돼서도 회개하고 돌이키지 않습니다. 삼십이 절에 보게 되니까 어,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말을 해요. 너희가 스스로 이르기를 우리가 이방인 곧 여러 나라 족속같이 되어서 목석을 경배하리라. 이렇게 바벨론에 끌려와 놓고 어떻게 하냐면, 아, 우리가 잘못했으니 이제 우상을 섬기지 말고 하나님만 섬기자, 이렇게 마음을 먹고 그렇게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데, 아, 우리가 이제 바벨론에 왔으니 이제 바벨론에 왔으니까 바벨론 우상들을, 목석을, 그 돌조각, 나무 조각들을 섬기자, 이러한 마음을 갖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못했는지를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래서 하나님이 삼십삼 절부터 삼십팔 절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형벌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그 포로가 될 때 아주 세계 곳곳으로 흩어졌는데 하나님이 다 찾아내서 반드시 형벌할 것일 것이다. 아주 단호하게 하나님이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삼십구 절부터는 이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우상을 섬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너희들이 정말 하나님을 믿을 것인지 우상을 섬길 것인지 선택해라. 어, 마치 갈멜산에서 엘리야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말하는 것과 같죠. 하나님이 참된 신이면 하나님을 섬기고 바알이 참된 신이면 바알을 섬겨라. 그 중간에서 왔다 갔다 하지 말고 이쪽인지 저쪽인지 분명하게 선택하고 섬겨라 라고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삼십구 절에 보니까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내 말을 듣지 아니하려거든 각각 가서 그 우상을 섬기라. 그렇게 하려거든 이후에 다시는 너희 예물과 너희 우상들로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지 말지니라. 하나님의 말씀하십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섬기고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만 섬겨야지 돈도 섬기고 쾌락도 섬기고 나 자신도 하나님처럼 소중하게 여기고 그러면 안 됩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소중히 여겨야 되지만 하나님 안에서 소중히 여겨야지 하나님과 우리를 대등하게 생각한다든지 아니면 우리를 하나님보다도 더 앞세운다든지 다 잘못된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섬길 것 같으면 하나님을 제일 우선 중심으로 믿고 섬겨야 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은혜를 베푸시죠. 어, 은혜 받을 만한 가치가 없는데도 은혜를 베푸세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지키시고 보호하시기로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시내산에서 하나님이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러 모으시고 거기서 내가 너희 하나님이 되어서 너희를 지키고 보호하고 가나안 땅에서 살게 하겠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멘 하나님, 하나님을 믿고 섬기겠습니다. 언약을 맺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언약을 지키지를 않았지만 하나님은 그 언약을 맺었기 때문에 계속해서 그 언약을 지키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는 거죠. 포로가 되었어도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는 것 사실 한 주간에도 얼마나 잘못된 생각, 잘못된 말, 잘못된 행동을 하는지 모릅니다. 우리 인생을 돌아보면 부끄러운 것밖에 없죠. 그런데도 우리가 이렇게 오늘 모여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감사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또 누리는 것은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와 언약을 하신 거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이 되어 주셔서 우리를 천국까지 인도해 주시겠다라고 그렇게 약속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약속을 오늘도 지켜서 우리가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러한 은혜가 우리에게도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우리도 하나님과 그 언약을 늘 생각하고 그 언약을 지켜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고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주셨으니 우리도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고 의지하고 하나님 명령을 따르는 이 삶을 열심으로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어, 그런데 사십오 절부터 사십구 절은 이제 갑자기 이스라엘에 대한 형벌이 기록되어 있는데 하나님이 용서하시고 회복시킬 것이지만 하나님이 그 죄를 그대로 내버려 두신 상태에서는 결코 그렇게 하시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로 죄를 깨닫고 회개하고 돌이키게 하시려고 그 죄에 대한 징계를 하시겠다 하나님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아니 구원하신다고 하셨다고 갑자기 이스라엘을 버리시는 건가? 아닙니다. 구원하시는데 징계하셔서 죄를 깨닫고 회개하고 돌이키게 하시고 그들을 징계하게, 아, 도, 회복하겠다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면 하나님을 믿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나도 하나님처럼 생각하고 돈도 하나님처럼 생각하고 뭐 세상의 사람도 하나님처럼 생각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만 참된 신으로 믿고 하나님만 섬기는 거죠. 죄를 미워하고 버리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말씀을 따르는 것, 이게 하나님을 믿는 거지. 하나님도 신이고 우상도 신이고 하나님도 나에게 필요하고 우상도 필요하고, 이거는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하나님을 믿으려면 정말 하나님만 믿어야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거고 우리가 행할 바입니다. 이것이 가장 복된 길을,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이니까 정말 다른 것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의 명령만 따르는 이러한 복된 신앙생활을 열심히 해 나가야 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니 정말 우리가 이제 곁길로 가지 말고 뒤돌아가지 말고 하나님만 경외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성경 말씀대로 믿고 따르게 도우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랑하고 의지하고 하나님 말씀을 믿고 따르고자 은혜 구하며 돌아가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